제가 지금 오빠한테 이 베이를 여기 안에 숨겨서 갖다 주는데 오빠한테 그리고 이거를 열어보라고 하면 오빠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들어간다, 들어가겠다.
자, 이제 그것이. 자, 이거 자, 그럼 한번 눈을 감고 자, 열어드릴게요.
이걸 선택하셨어요? 네. 열어보십시오.
하나, 둘, 셋. 짠.
네, 봐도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시죠.
소감이 어떠신가요?
나이스! 라샤드 블레이드.
자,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완성했네요. 멋지네요.